야이 서울 아이라부난 발룬 게 뭐냐 발룬 거.
발룬 거?
어머니 아까 치과 나 가는데 가재너면 발루아사 되난 발루는 게 뭐냐 들음수다 야이.
나 발루는 게 뭐라냐?
발루는 거.
아, 발라. 막 시간을 연초 막 빨리 가면 좋은데 막 늦추는 거구나. 또
시간을 늦추는 거? 오래 걸리는 거예요, 어머니?
이날 각하 저날 각하 영게 해지지 않느냐겨. 그런 거구나.
응?
가시면 가시면 하다 보면 시간 넘어가 버리고. 응.
음. 저 별은 별을 다는 거? 그러면?
서로 맞추는 건가?
응?
서로 맞추젠 허난인가?
인역두개 어떤 것도 못 가고 어떤 게 해가면 늦춰지는 거구나. 그냥 발려하신다.
음.
발루젠 하면 지척으네. 근데 어머니 이제 딱 맞는데 가까운데 발견하니까 어머니 좋은 게.
그 이디신 걸, 영 좋은 디신 걸 나막 다른 데 가지 못해 막 걱정했다.